어이구, 아유, 어디, 어우. 안녕하세요, 도치입니다. 왜 숨이 가쁘냐고요? 송전지 산밑포인트 절골까지 들어가려고 지금 산을 타고 있습니다. 물이 빠지긴 했는데 진입로는 아직 안 트였어요. 매번 이맘때는 이랬던 것 같아요. 뭐 운동 삼아 하는 거니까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요. 옛날에는 산을 뛰어다녔는데
이 뭔 개소리야!
이제는 한 30분 정도 산행하는 것도 이렇게 숨이 차네요. 정상은 다 올라왔어요. 여기가 끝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내려가면 돼요. 꽉 칠 수도 있어요. 앞으로 그녀를 만나기 100m 전. 좋습니다. 나 혼자서 하는 것 같으면 참 좋을 텐데 또 다른 angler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오면 제가 항상 체크하는 곳이 바로 여기 수로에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 물이 합수되는 데거든요. 여기는 꼭 한두 마리 있었어요. 그래서 펀칭 채비로 해서 이 아래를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여기에 한두 마리 정도는 붙어 있었거든요.
Nope.
한번 가는 데까지 가볼게요. 아, 포인트는 그림인데 배스들이 없어요. 참, 저 먹이 사냥 하는데. 먹었습니다. 어이구. 아이고. 하나 털렸습니다. 여기도 요 나무 밑도 요런데 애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. 뭐야? 오, 아이씨. 아, 진짜네, 진짜.
오, 야, 역시. 오, 와. <laughs> 일로 와. 야. 자. <laughs> 송전지 산밑포인트 배스. 자, 산밑포인트 배스. 와, 저 나무 밑둥에 숨어있는 놈 잡았습니다. 스피닝 UL대에 지그 헤드 16분의 1 온즈에 2인치 치코쉐드 요 조합입니다. 산밑포인트 탐사 나왔는데 다행히 한 38 정도 되는 게 잡혀져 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. 꽝 치고 들어간 줄 알았는데. 물고 갑니다. 물고 갑니다. 물고 갑니다. 그렇지. 아유. 아, 맞바람이야, 맞바람. 오이, 아이고, 에히, 우휴. <laughs> 요런 게 또 잡혀주네. <laughs> 왜? 어쨌든 송전지 배스. 먹었어요, 먹었어. 작은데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그 밑에 밑에 숨어 있긴 하네요. 네, 잡혔어. 오, 있었어. 오, 털면 안 돼. 오씨, 그렇지. 오, 으씨. 에, 이거. 그래. 자, 또 한수합니다. 송전지 배스.
먹었냐? <laughs> 야, 어이구야. 이리 와. <laughs> 야, 쥐똥만한 게 거기 있었어. 거기 있으면 네가 안 되잖아. 옷자 달라. <clears throat> 짜치. 송전지 짜치. 요런 겁니다. 요런 거. 금배스네. 먹었어, 먹었어. 어디, 그 있었어, 있었어, 있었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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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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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너 있었어. 와. 네, 있었습니다. 있었어. 거기 물 사이에 있었어요. 야, 이것도 막 30, 35 정도 되는 배스인데? 좋습니다. 자, 성전 배스. 에, 아, 결국 거기서 하나 결국 검거하네요. 검거. 말 그대로 검거. 자, 저 밑에 있는 배스를 또 검거해 봅시다.
어쨌든 오늘 덩어리 두 마리 했는데 산 타고 넘어가면서 해 지기 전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산밑 포인트는 제가 보기에는 한 2주 정도 지나면 좀 워킹이 좀 가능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오늘도 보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들어가는데 저 안쪽에 좌대 있는 데까지 들어가려면 물이 좀 더 빠져야 돼요. 오늘은 탐색을 해봤는데 그래도 덩어리 두 마리 했어요. 짜치들 잡기도 하고 털리기도 하고 그랬는데, 자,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배스를 잡으러 가봅시다. 어, 숨차.